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을 만나시고 다니시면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부활로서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부활을 체험한 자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명을 복음 전파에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명령을 어기는 결과가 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부활을 체험한 사람들이 실천해야 될 선교의 사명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일이라고 한다면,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일이야말로 우리 예수님께서 마음속에 간직하고 계셨던 뜨거운 소원이자 세상을 향한 예수님의 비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소식을 듣느냐 듣지 못하느냐, 듣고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180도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 소식을 누군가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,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예배 자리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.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전파라는 사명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. 우리가 믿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. 왜 복음 전파를 해야 되는가? 세상이 그 복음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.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, 악을 소멸시킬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는가? 바로 복음만이 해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, 우리가 선교해야 될 대상, 복음을 전해야 될 대상이 누군가를 명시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주님의 명령을 듣고 순종하게 되면 어떤 결과들이 나타날 수 있는가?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라고 말합니다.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표적을 통해서 자신의 복음이 진실하다는 사실을 증거하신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도우시고 협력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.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복음 전파할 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.